구조문법 이 강입니다. 오늘은 접속사, 부사, 전치사를 구별하는 방법이에요. 자, 그러면 구조문법이라는 것은 해석이 아니라 문장의 생김새로 푼다라고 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이 문장에서 어, 접속사, 전치사, 부사의 선택이에요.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. 그러면 우리 영어 문장이라는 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이렇게 완전한 문장 혹은 주절이 하나 있습니다. 그 주절에 넣어도 되고 빼도 되는 걸 우리는 부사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첫 번째 들어가는 거는 A, B, C, D에서 해석을 해서 푸는 게 아니라 먼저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를 정하는 거예요. 이게 구조문법이에요. 생김새로 푸는 겁니다. 그러면 완전한 문장 앞에 넣어도 되고 빼도 되는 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? 부사라고 그랬으니까 보기에서 부사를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A번부터 D번까지 품사를 모르면 못 풀어요. 그러므로 첨부되어 있는 품사랑 해석, 어떻게 해석되고 어떻게 품사가 되는지 그 참고 자료를 전부 다 암기하시고 수업을 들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A번은 이제 공부를 했던 부사라는 걸 알 거예요. 그 다음에 B번은 접속사, C번은 전치사, D번은 부사입니다. 그러면 의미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첫 번째 거는 부사가 들어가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A번과 D번 중에서 고르는 거죠. 그러니까 먼저 구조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부사가 하나면 그냥 답이고 두 개가 되면 해석을 하는 거예요.